이 모델이요.
네.
어, 지금 저희가 여덟 가지의 모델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물론 다 누워보시고 편안한 거 선택하실 수 있는데 가장 많이들 가성비 갑으로 으뜸으로 치면서 참 많이들 좋아하시는 프레지던트 플러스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신 마사지가 가능하면서 거기에다가 전신 온열 기능까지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환절기 지나고 이제 또 겨울이 올 거를 대비하셔서 지금 이 모델을 벌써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
너무 잘하셨어요. 거기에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사지샵 굉장히 많이 가봤는데요. 가면 제일 시원한 게 머리 이렇게 해줄 때 있잖아요.
아, 두피 마사지, 뒷목 마사지.
아, 너무 시원해요. 근데 그게 얘가 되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 헤드 쿠션이 단순히 머리를 놓이는 부분이 아니고 지금 보이시죠? 목 쪽에서 꽉 우리 손으로 잡아주는 것처럼 이렇게 시원하게 에어백으로 양옆에서 잡아줍니다.
음?
진짜 우리 하루 종일 서 있고 앉아 있으면서 목이 계속 기울면서 뻐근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.
어, 맞아요.
목부터, 뒷목부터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게 프레지던트 플러스 모델이죠.
음? 요즘은 애들도 공부하다 보면은 뭐 거북목, 일자목 이런 목이 불편하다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굉장히 많죠.
매일매일 그 피로를 그날 풀어주시고 어깨 한번 볼게요.
네.
목에서 떨어지는 이 어깨 라인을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면서 아니 여기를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.
이렇게 강력하게.
이렇게 꽉 잡아주는 이 느낌이 사실은 우리 남편이 내 어깨 아무리 주물러줘도 이 느낌이 안 나옵니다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마사지 샵에 가서 수십만 원씩 내가 시간 들여가면서도 이걸 할 수밖에 없었는데 전체적으로 어깨 매만져주고 풀어주는 거 물론이고 몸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풀어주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.
그럼요. 네. 일단은 기본적으로 뒤쪽으로 쫙 펴주면서 스트레칭 해주죠.
와.
근데 이 어깨 에어백이 또 좋은 게 등 뒤쪽에서는 지금 롤러를 통해서 두드려드리고요.
음? 네.
또 그리고 주물러드리고요.
음?
지압 마사지 시원하게 하고 있는데 그 마사지를 더욱더 밀착돼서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너무 좋은 거죠.
몸에 쫙 밀착돼서 받으면서 팔도 들어가 있어요.
음. 네.
보통은 이제 안마의자 보시다 보면 팔이 빠져 있는 게 많아요. 근데 여자분들은 특히 손 저리고 팔 아프고 이런 데도 누가 꾹꾹 좀 만져줬으면 좋겠다 할 때 많으시거든요.
네.
요 팔에 대해서도 그냥 편안하게 안에 넣어두시면 특허받은 기술력으로 쫙 풀어드립니다.
손과 팔을 동시에 마사지해드립니다. 에어백으로 강력하게 해드리면서 이게 특허받은 거니까 바디프렌드에서만 보실 수 있는 기술이고요. 손바닥 쪽에는 지압도 이게까지 있으니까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 확실하게 시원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음? 아니 근데 이 자방색이 왜 이렇게 돌아가요? 지금 보시면 혼자 운동하는 것처럼 이쪽 양쪽으로 뭔가 골반을 돌리는 듯한 느낌 나는데요.
<laughs> 네.
제가 이 프레지던트 플러스가 제일 좋았던 건 출산 후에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골반이 틀어지거나 옆으로 비껴나거나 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 이 부분을 내가 굳이 운동을 하지 않아도 얘가 이렇게 움직여주니까 마치 운동을 하면서 안마를 받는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.
아, 많아요. 맞습니다. 양옆에서 골반을 에어백으로 꽉 잡아준 상태에서 좌방석이 계속 운동을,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. 아래에서도 에어백이 나오고. 그러니까 에어백을 통한 마사지와 더불어서 운동까지 시켜드리니까 허리와 골반을 두 배로 더 풀어드리는 느낌이 있는 거죠.
아, 좋습니다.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하시죠? 나는 지금 너무 뻐근한데 이 다리가 들어있는 모습만 봐도 너무 시원하겠다. 네, <laughs> 무릎부터 시작해서 아래쪽까지 지금 보시면 우리 모델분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안에서 꾹 잡아주고 다시 풀어주고를 반복하면서 전체적으로 꾹꾹 눌러주고 하나하나 풀어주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
네. 종아리 삼 단 포켓 에어백을 꽉 잡아주죠. 거기에다가 지금 발바닥 쪽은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알아서 움직이시는 게 아니고 지금 밑에서 지압봉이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.
아, 네.
한쪽에 지압봉이 세 개씩 총 여섯 개의 롤러가 계속해서 발바닥 전체를 긁어주는 거예요.
음? 어,
동남아 가셔서 중국 가셔서 발 마사지만 제대로 받아도 너무 시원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프레지던트 플러스에서 그대로 체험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.
맞아. 네. 우리가 여행 다니면 발 마사지만 한 삼십 분 길거리에 잠깐 앉아서 받고 일어나도 발이 시원하면서 안 들어가던 신발이 푹 들어가는 느낌 나잖아요.
너무 시원해요.
<laughs> 그런 느낌처럼 발까지 시원하게 푸셨고요.
네.
그리고 우리가 우주선에 타고 있는 우주인들 보면 뭔가 붕붕 떠 있는 이 느낌 나잖아요.
맞습니다.